삶에 대한 수많은 질문의 이정표가 되어줄 아버지의 말을 담았습니다. 이길환 작가의 딸에게 주고 싶은 가장 좋은 말, 오늘의 책에서 소개해드립니다. 자신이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, 가장 좋은 말을 딸에게 주고 싶은 것이 바로 아버지의 마음입니다. 이를 통해서 딸이 더 행복한 인생을 살도록 이끌어주고 싶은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지는데요. 딸에게 보내는 편지 형식으로 일과 사랑과 일과 관계, 사랑과 행복, 인생에 관한 경험과 지혜를 풀어놓습니다. 아버지의 삶과 딸의 삶을 포개어보며 서로 다른 듯 닮은 삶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막 사회에 나와서 시행착오를 겪는 시기에 있거나 인생의 변곡점을 앞둔 시점, 고된 삶에 지쳐 기댈 수 있는 조언이 필요하거나 어떻게 살아야 할까를 고민하는 세상의 모든 딸들이 따뜻한 위로와 진솔한 격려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오늘의 책이었습니다.